팔로워에게 회원님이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는 알림을 보내고 있습니다. 4명이 참여했습니다. <laughs> 2명이 참여했습니다. 7명이 참여했습니다. 12명이 참여했습니다. 32명이 참여하고 48명이 참여하고 누군가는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내고. 안녕. 지금은 퇴근길이에요. 근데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아까는 40분, 50분이었는데 지금 많이 줄었네. 지금 30분 좀 덜 남았는데 잠들면은 너무, 너무 깨기가 싫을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뭔가 시간은 빨리 보내고 싶고 해가지고. 벨트는 차고 있는데 지금 좀 아래로 내렸습니다. 이렇게. 별로 춥진 않았는데 누군가 핫팩을 주셔가지고 핫팩을 따뜻하게 받고. 안녕. 차의 조명이 조금 이상해. 이상한데 그냥 어두운 대로 하고 있어. 언니 오늘 무슨 TMI가 있어요? TMI. 오늘 저녁에 초밥 먹었어요. 그리고 방금 어쩌다가 디저트를 한 3입 먹었다. 그리고 점심에 타코야키 먹은 거 말했는데. Are you alone, 엄지? I'm with my manager. <laughs> 차에는 저랑 매니저 동생이랑 둘이 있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한다고 얘기했어요. 언니 프사 바꿨네. 맞아! 바꿨는데 어때요? 약간 조금 약간 <laughs> 바꾸고는 싶은데 뭐로 바꿀까 하다가 이 사진 나쁘지 않겠다 해서 바꿨는데 약간 물어보려고 그랬어. 어때? 좀 별론가? 딴 걸로 바꿀까요? 다시? 뮤뱅 MC 본 소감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카메라 리허설 때랑 이럴 땐 좀 얼어가지고, 그러니까 대본 리딩 땐 잘했는데 카메라 리허설 때 좀 얼어서 작가님들께서 왜 이렇게 아까처럼 하지 이렇게 얼었어? 라고 하셔가지고 그쵸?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했는데 안 그래도 대기실에도 스태프분들이랑 멤버들이랑 좀 더 편하고 재밌게 해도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재밌게 했더니 재밌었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쵸? 저도 추워가지고 롱패딩 보이나? 롱패딩은 꼭 요즘 챙겨 다녀요. 약간 성가시긴 한데 그래도 필수. 투사 찰떡이야? 고마워. What's your favorite color? 옛날에는 베이비 핑크, 연핑크색을 제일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민트색도 좋고 하늘색도 좋고 약간 이제 파스텔 톤 같은 색을 보면 기분이 그냥 좋아져요. 근데 막 색깔 좋아하는 걸로 뭐 사줄 때가 가끔 있잖아, 친구들이나. 근데 그럴 때는 뭔가 연핑크, 민트, 하늘색으로 사실 뭔가를 받는다는 생각이 조금 가끔 뭐랄까? 모든 거에 다 어우르는 색깔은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가 방 커튼이랑 이런 건 민트색이고 화장대도 핑크색이고 막 이러긴 한데 아무튼 보통은 화이트라고 많이 하긴 해요. 저는 블랙보다는 화이트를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옷을 봐봐. 옷을 입는다고 생각했을 때 내가 연핑크, 민트, 하늘색을 좋아한다 해도 그거를 막 많이 입진 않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언니 나 야식 메뉴 추천해줘. 그 야식 메뉴는 내가 약간 먹고 싶은 거, 지금 먹고 싶은 거? 지금 뭐가 많이 안 먹고 싶긴 한데 가만 보자. 야식, 야식, 야식. 갑자기 곱창 순대볶음이나 훈제막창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고. 누나 독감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겠습니다. 활동하면서 감기 걸리면 너무 힘들구나. 곱창 몇 인분까지 먹냐고? 먹으면 진짜 많이 먹기는 하는 것 같아요. 많이, 그냥 일반적으로 먹을 때는 막 그렇게 엄청 먹진 않는데, 작정하고 먹어야겠다 하면은, 곱창 은근 잘 들어가던데? 막, 느끼한 음식이긴 하지만, 이것저것 막 부추에도 싸먹고, 부추 그거랑 찍어 먹고, 막 하면은 많이 먹는 것 같아. 난 훈제 막창도 진짜 많이 먹고, 아, 그리고 지금 여기거든요. 상처난 눈이. 그래서 여기 지금 렌즈를 끼고 있어요. 아주 얇은 렌즈. 그 소프트 렌즈보다 훨씬 더 얇은 렌즈를 끼고 있습니다. 이거 잘 때도 낀대요. 그래서 한 3, 4일 뒤에 세척 한번 하고 일주일 뒤에 갈고 뭐 그런 식으로. 노래 추천해달라고? 아, 얼마 전에 진짜 좋은 노래 하나 들었는데 내가 좋아요만 눌러놓고 지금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 팝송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캡처해서 올려놓을게요. 언니 어디 가요? 집에 가요. 집에 가고 있습니다. 매니악 불러도 되냐고? 그럼요. 저희가 컴백한 지 이제 딱 일주일 됐구나. 뭔가 한동안 계속 부르면 안 된다는 생각에 엄청 조심스러웠는데 이제는 막 편하게 불러도 된다니 너무 신이 나네요. This love is maniac, maniac, maniac. I'm okay with it. 아닌데. I'm killing it, killing it, killing it. 사랑 말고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말로. It's maniac, maniac, maniac. 아, 김종국님 별바람 햇살? <laughs> 얼마 전에 내가 이거 얘기했죠. 맞아. 눈이 부시도록 투명한 아침, 싱그러운 햇살 속에 두루두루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 언니 얼굴에서 빛이 나? 이게 빛일까요? 과연? 근데 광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약간 피부가 좀 좋아 보이네요. 아까 시호 언니가 메이크업 수정 봐주면서 오늘 피부 유지가 잘 된다고 했는데 진짜 안 졸리니? 괜찮니? 그거 줄까 껌? 괜찮나요? <gasps> 12시 됐다. 오늘도 코가 너무 귀여워? 고마워. 근데 지금 쉐딩을 엄청 해놔가지고 좀 안 귀여운 코인데? 아까 쉐딩을 엄청 했거든요. 그래서 나도 아까 지금 딱 라이브 켰는데 코가 굉장히 높아 보이고 뾰족해 보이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늘 쉐딩이 되게 빡세게 됐어요. 여기부터 이렇게.
지우면 경계가 좀 없어지겠지만 오늘 아무튼 쉐딩 되게 와, 이거 봐봐. 굉장히 <laughs> 안 동그란데 오늘? 안 귀여운 곳이 있냐고? 봐봐. <laughs> 지금 그렇게 귀엽지 않아. 정말이야. 언니 저한테 good night 한마디 해주세요. Good night. 잘 자요. 뭐 이모티콘 하는 게. 아, 잘 자요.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Dancing, dancing, dancing in the moonlight. Ooh. 하트 한번 해주세요. 100번도 할 수 있죠. 큰 하트야, 뭐야? 으흐흐하하하하. 차에 이 머리띠는 왜 있는 거지? 머리띠 왜 있어, 이거?
이거요?
네.
그 옛날에 팬분이 주신 건데.
아, <laughs> 차에 이 머리띠가 있네. 갑자기 토끼. <laughs> 저게 조수석 저게 꽂혀 있었어. 어때? 어때? 마음에 들어? 이 스티커 해보려고 그랬는데 뭐 스티커가 바로 찾을 수 있는 게 없어서 진짜로 토끼기로. 깡총. <laughs> 아이고. Hola, hola. 엠팝 봤는데 너무 귀여워. 아빵, 엄빵. <laughs> 빵으로 끝나는 단어를 갑자기 물어보셔가지고 뭐가 있어. 아, 식빵. 아, 이게 빵 그냥 단팥빵 이런 거 다 하면 된다. 빵 먹고 싶다. <gasps> 빵 먹고 싶다. 내일은 빵을 먹을까? 아니야. 오늘 밀가루 너무 많이 먹었잖아? 아니야. 점심밖에 안 먹었잖아? 조만간 맛있는 빵을 좀 먹어야겠다. 우유랑. 전 빵은 무조건 우유랑 먹어요. 오늘 서점 갔는데 2024년 달력들이 엄청 많아서 기분이 이상해졌어요. 기분이, 그쵸. 잠깐, 두 달도 안 남았잖아. 말이 돼? 말이 안 되지. 아니, 말이 되지. 2023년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그래도 2024년 돼서 또 비비지 시즌 그리팅 보면은 2024년 달력이 많은 게 속상하지는 않겠죠?
아니, 볼콕 해주세요. 볼콕, 볼콕, 볼콕. 헤헤헤헤. 몇 분 남았지? 오케이. 보시군. 보시구만. Stay healthy. 하트. 오늘 올라라고 하시는 분이 많네. Say hola. Hola, fiesta. 언니 personal color 궁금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가끔은 cool인가 싶다가도 warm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려워, 어려워. What kind of bread do you like? 저는 치아바타 같은 거 좋아하고 호밀빵도 좋아하고 깜빠뉴도 좋아하고 그냥 그런 약간 식사 대용 빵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약간의 달달한 빵들도 좀 좋아하고 그 좀 찹쌀 들어간 쫀득쫀득한 빵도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빵류는 소세지 빵이나 뭐 피자빵, 그러니까 짠맛 나는 빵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기본 빵을 에어프라이기에 살짝 구워서 그 올리브 오일이랑 발사믹 조금 떨어뜨려서 찍어 먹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무엇이 그냥 그 아무튼 그 약간 이제 약간 겉바속촉 이런 빵도 좋아하고 크루아상 같은 것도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는 약간 빵은 바삭하게 먹는 거 좋아해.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서 뭐든 간에. 그러면 다 맛있어. 그렇게 우유랑 먹으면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신곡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저도 매니악 최고예요. 윙크 해주세요. 그런 부탁은 얼마든지 들어줄 수 있습니다.
저한테 하트 한번 해주세요. 여기요. 지금 양쪽 하트를 못해. 이렇게 하면 하트가 되나? Hi, baby. Hello. かわいい. 무지야 손키스. <laughs> 여기 벌써 졸린데? 라고 하셨는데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졸렸습니다. 중간에 몇 번 쇼챔 사녹 때 한 번, 행사 때 한 번, 그리고 방금 이 스케줄에 한 번씩 깼을 뿐이지 오늘 <laughs> 하루 종일 졸려요. 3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이틀 연속 그렇게 일어나니까 너무 졸린 것 같아. 하루만 그랬으면 그제까진 버틸만 했는데 이틀 연속은. 저번 주에 너무 일요일에 내가 팬사에서도 얘기했는데 체력이 너무 괜찮은 거야. 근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내가 첫 주차인데 왜 이렇게 괜찮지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첫 주차 치고 일어나는 시간들이 양호했어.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화요일, 수요일이 지금 거의 막 저희가 3시 샵, 4시 샵 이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지금 아차! 이거였지! <laughs> 이거지, 맞아, 이거였어. 이거였는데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아주 아주 혼쭐 나는 중입니다. 그치만 내일 또 엠카 갈 생각에 되게 기분이 좋아요. 설레요. 저번 주에 엠카가 없었어가지고. 근데 엠카 지키면서 또 열심히 쳐야지. 엄지, are you okay with your eye? I'm not okay, but I will be okay. <laughs> 왜냐면 지금 there is lens on it. 약간 보호 protecting lens. 그래서 한 3일간 이거 끼고 하면 금방 나을 것 같아요. 연고도 탔고. 진짜 끼고 있으니까 진짜 안 시려. 아까 눈뜨기가 아팠는데 지금은 너무 잘 뜨고 있어요. What's your favorite song? 이렇게 영어 댓글이 많지 오늘? 저는 요즘에는 매니악. 요즘에는 매니악이 제일 좋아요. 무대에서 들을 때마다도 좋아. 보통 막 타이틀곡 하면서 긴장하고 막 준비를 많이 해서 항상 그러니까 노래를 아 노래 좋다 하면서 들을 일은 많이 없는데 무대 하면서도 아 노래 좋다 하고 좀 이렇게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곧 도착이라서 저는 이만 인사를 하겠습니다. 잠시나마 얼굴 비추고 싶었는데 이 늦은 시간에 꽤나 많이 봐줘서 너무 고마웠고요. 내일은 엠카의 첫 방인데 2주차 시작 겸 엠카 첫 방입니다. 내일 의상, 이번 주 의상은 다 처음 보는 의상이에요. 스포를 하자면 다 처음 보는 의상이고 내일은 좀 화사할 것 같다는 느낌? 약간 화사하고 나풀나풀? 그치만 또 매니악이랑 잘 어울리는? 궁금하죠? 한 15시간만 기다리면은 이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안녕. 캡처 타임. <laughs> 캡처하기엔 너무 어둡긴 한데. 고생했어요. 내일도 화이팅! 화이팅! 나비들도 화이팅! 그 자리에서 항상 열심히 열심히 격렬하게 응원을 보내줘서 고맙고 다 받고 있으니까 실제로 함께 하게 되던 안 하게 되던 응원은 잘 전해지니깐요. 우리 재밌는 활동 만들어 보아요. 안녕.